지금 내고 있는 세금인 삼천 불을 그대로 가지고 가서 만 불의 세금을 내야 하는 집을 사가지고 거기 살면서 원래 내던 삼천 불의 세금만 내고 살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proposition이 적용이 되느냐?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Proposition 육십, 낮은 세금을 내고 있는 집을 팔고 옮길 때 절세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집을 산 지가 좀 오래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집에 살고 있는 집을 팔고 이걸 어디다 투자할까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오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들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재산세가 어떻게 매겨지는지, 재산세는 내는 시기가 언제인지, 어, 멜로주가 뭔지, 어, 추가 재산세, Supplement Tax가 뭔지, 그리고 집값이 내려갈 때 재산을 내리는 방법, 이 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실 이 정도만 아시면 어디 미국에서 집을 사시고 파시고 하실 때 세금 부분에 있어서는 뭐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설명을 드리는 거는 낮은 세금을 내고 있는 집을 팔고 옮길 때 절세하는 방법, Proposition 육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일생에 한 번 쓸 수 있는 것이고 오십오 세 이상에만 한 번 써먹을 수 있는 겁니다. 집을 팔고 일 년 안에 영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안의 매물을 사면 그 집으로 세금을 옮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개월에서 집을 팔고 난 뒤에요. 이십사 개월에서 십이 개월 사이, 그러니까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 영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안에 매물을 사면 내던 세금을 그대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예외적인 경우도 한 개 있는데요. 이건 잘 안 하니까. 근데 먼저 팔고 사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일단 이 집을 팔고 사는 경우에는 같은 값이나 같은 값 밑으로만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마켓에 나와 있는 사고 싶은 지역의 집이, 이 집이 백에서 백오만 달러 정도 되는 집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집이 세금이 뭐 그냥 쉽게 일 퍼센트로 계산했을 때요, 만 불에서 만 오백 정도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내가 살고 있는 집은 삼십 년 전에 이십만 불을 주고 샀습니다. 지금 집값은 백만이지만 오래 전에 샀기 때문에 세금을 삼천 불만 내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지금 살고 있는 집을 팔고 위의 집을 사면 지금 내고 있는 세금인 삼천 불을 그대로 가지고 가서 만 불의 세금을 내야 하는 집을 사가지고 거기 살면서 원래 내던 삼천 불의 세금만 내고 살면 되는 겁니다. 기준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집을 팔고 일 년 안에 영에서 영 점 오, 아, 영에서 오 퍼센트 사이의 매물을 사는 게 되는 거고요. 백만 불짜리를 사면, 어, 백오만 불까지는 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아니면 십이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안에, 그러니까 어, 영에서 십 퍼센트의 매물을 어, 사면 내던 세금을 그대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만 불을 사가지고 백십만까지 이 년 차에 사면요. 일 년 차에는 오 퍼센트고요. 이거 막상 해보면 쉬운 거래가 절대 아닙니다. 당연한 것이 꼭 이 기간에 꼭 이 가격을 맞춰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건 새로 짓는 집으로 갈 때는 상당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근데 새 집은 멜로루즈가 한 만 불 정도 또 되잖아요. 뭐 어지간 해가지고. 그럼 멜로루즈는 또 포함되지 않습니다. 뭐 조금 난감하죠, 이게. 그리고 꼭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것이 Proposition은 세금 혜택은 미국 전체 법이 아닙니다. 이건 캘리포니아 주법도 아닙니다. 몇몇 카운티에서 이걸 활용을 하는 겁니다. 지금 보이는 카운티들이 Proposition 육십, 구십, 백십, 그러니까 Proposition 육십, 구십, 백십을 함께하는 카운티입니다. 리버사이드는 좀 들락날락했습니다. 마켓이 내려갈 때 리버사이드 카운티는 세금을 걷어들이는 부분이 힘이 드니까 빠졌다가 마켓에 막 올라오고 마켓이 막 올라오고 어 제가 알기로는 한 삼 년 정도 전에 다시 들어온 걸로 기억합니다. 정확한 날짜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삼, 사 년 정도 된 걸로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이 카운티에 사시는 분들은 집을 팔기 전에 한 번 정도 꼭 생각해 보시고요. 이 지역이 아니더라도 미국은 살고 있는 집에 대해서는 알게 모르게 유도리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매매 전에 꼭 이 지역에 일 잘하는 부동산 전문 에이전트 여러 가지 혜택에 대해서 상의를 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 카운티에서 일을 하시고 계시는 부동산 에이전트가 있으시면 Proposition 육십, 구십, 백십 정도는 달달달 외우고 있으신 것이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오렌지 카운티에 살다가 예를 들어서 캘리포니아에 가서 예를 들어서 오렌지 카운티 캘리포니아에 살다가 뭐 뉴욕 state로 이사를 가는데 이 Proposition이 적용이 되느냐? 안 됩니다. 아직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